오토헤럴드 김훈기 기자. 메르세데스 벤츠 코리아가 중형 SUV GLC의 퍼포먼스 모델 AMG GLC를 국내 시장에 출시한다고 4일 밝혔다. AMG GLC는 더욱 스포티하고 역동적인 외관 디자인 및 강력한 AMG 드라이빙 퍼포먼스가 결합돼 일상에서도 강렬한 존재감과 뛰어난 주행 감각을 선사하는 모델이다. 이전 세대보다 더욱 확장된 차체, 향상된 출력의 엔진 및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 적용으로 더욱 강력해진 주행 성능, 최신 안전 및 편의사양 탑재 등 다방면의 업그레이드를 거쳤다. AMG GLC는 SUV 모델인 3세대 완전 변경 GLC 43 4MATIC과 쿠페형 SUV 모델인 GLC 43 4MATIC 쿠페로 제공된다. 가격은 차주부터 인도되는 SUV 모델이 9,960만 원, 쿠페형 SUV 모델 가격은 5월 출시 시점에 공개된다. AMG GLC 43 4MATIC과 GLC 43 4MATIC 쿠페 모델은 메르세데스 AMG의 원맨 원엔진, 원만, 원엔진의 철학이 적용된 AMG 2.0리터 4기통 엔진과 AMG 스피드 시프트 MCT 9단 변속기의 조합으로 최고 출력 421마력 및 최대 토크 51kg M의 강력한 성능을 발휘한다. 특히 M139 엔진은 메르세데스 AMG 페트로나스 F1 TMT의 기술을 차용해 전자식 모터가 장착된 배출가스 터보차저를 탑재했다. 이는 저속에서도 최대의 파워를 낼 수 있으며 더욱 역동적이면서 효율성을 높인 주행이 가능하다. 더불어 48V 전기 시스템이 결합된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돼 강력하면서도 효율적인 성능을 보여준다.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내연기관 엔진의 최대 14마력 10kW의 추가적인 전기 모터 출력을 지원하며 신속하고 부드러운 엔진 시동을 돕는다. 이를 통해 AMG GLC SUV 및 쿠페의 출력은 이전 세대보다 31마력 향상되었으며 정지 상태부터 시속 100km까지 도달 시간은 4.8초, 최고 속도는 시속 250km로 한층 폭발적인 주행 성능을 자랑한다. 또한 주행 모드 및 노면 상황에 맞게 댐핑 시스템을 세 가지 설정으로 조절할 수 있는 AMG Ride Control 서스펜션과 최대 2.5도의 후륜 조향각을 지원해 민첩한 조향 및 편리한 주차를 돕는 rear axle steering이 기본으로 적용돼 보다 즐겁고 안정적인 주행 경험을 제공한다. AMG GLC 43 4MATIC SUV는 이전 세대 대비 전장 및 휠베이스가 각각 80mm, 15mm 길어져 더욱 커진 차체로 강력한 존재감과 여유로운 실내 공간을 동시에 제공한다. 이와 함께 외장 및 실내의 AMG 디자인 요소가 적용돼 더욱 역동적이고 세련된 외관을 갖췄다. 수직 스트럿이 적용된 AMG 전용 라디에이터 그릴을 비롯해 크롬 소재의 AMG front apron, AMG 퍼포먼스 룩 디퓨저가 적용된 rear apron 등이 적용되어 강렬하고 스포티한 인상을 전한다. 동일한 외장 사양을 갖춘 AMG GLC 43 4MATIC 쿠페 또한 이전 세대 대비 전장 및 휠베이스가 각각 40mm, 15mm 길어졌으며 마치 흐르는 듯한 실루엣이 더해져 SUV의 역동성과 쿠페의 감성을 동시에 갖추었다. 인테리어는 기본으로 적용된 블랙 AMG 가죽 내장재, metal structure trim으로 절제된 스포티함을 전하며 나파 가죽 소재의 AMG 퍼포먼스 steering wheel과 AMG 플로어 매트에서는 AMG 특유의 감성이 돋보인다. 운전석에는 12.3인치의 와이드 스크린 콕핏이, 중앙에는 11.9인치의 LCD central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으며 벤츠의 2세대 MBUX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슈퍼스포츠, 슈페포를 비롯한 AMG 전용 디스플레이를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다. 이 밖에 신차에 탑재되는 주행 편의 및 안전 사양은 주행보조 시스템인 Driving Assistance Package Plus가 기본 탑재되고 마이크로 미러를 통해 차량당 130만 픽셀 이상의 해상도를 자랑하는 디지털 라이트 또한 기본 제공된다.